아, 안녕하십니까.
네, 형들.
텍사스 반샷.
라커 다운.
나이스. 야, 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로, 로게, 로게, 로게.
다운.
라스 로게. 말했지.
나이스.
디귿자 다운.
그렇지.
야마탄다.
나이스.
언더인.
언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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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포차이 침땅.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
올라갈게. 언더 봐도, 대놓고 봐도 돼?
어. 없어.
차 이 층.
야, 없.
차 이 층, 포차 이 층, 차 이 층.
저 있죠.
다운, 다운, 다운.
라커 안 보여.
어, 순한데?
디귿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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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자.
어? 되게 좋 있었어? 반샷. 어, 로게, 로게.
로기 왔다, 로기 왔다.
떼우.
나이스. 언더스나.
다운, 다운.
언더 다운, 나이스.
내가 쭉 찔게, 그냥. 언더.
야, 여기, 여기.
여기 떴어? 다운.
여기 다운.
언더 나올 것 같은데. 언더. 언더 다운. 까부냐, 얘네.
여기 나왔다.
오!
빨방으로, 빨방으로.
빨방?
어, 빨방으로 갔어. 얘 빨방 갔다, 얘 빨방 갔다. 빨방 가는 무슨 것 같아.
아, 빨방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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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어, 다시, 다시. 로기, 이제 로기 앞에. 이겼어.
아, 플래그.
아.
하나 나밖에 없어서.
아, 씨발.
뭐, 나왔습니다. 아, 미안해.
해준다며.
아니, 근데 통과하고 있었어.
아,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인정? 아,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다시 통과.
필이야.
철다리 간 것 같은데?
철다리, 철다리 질렀다. 라커, 라커.
로켓 다운. 잡은 것 같아, 잡은 것 같아, 형.
아, 잡았다, 잡았다.
한창 다운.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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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려봐, 서려봐.
이 단에.
이단 하자, 이단. 앉아봐, 앉아봐. 아니, 뭐하노, 앉아봐.
그냥.
왜?
와, 이 새끼 또 그냥 철 박아버리네. 맞다. 철다리인 거. 맞지?
아, 저 미친 새끼 저거.
비사십, 비사십.
아, 저, 와.
아니.
못될 뻔했어, 이거.
아.
아, 나 씨발 레드에서 봐주다 죽냐 자꾸.
아, 언더스나. 아.
언더 어디?
아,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나갔다.
지소형 잡아줘.
형제 하나.
하나 더 아니야? 하나 더 아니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다. 저 간판 뒤, 간판 뒤에, 간판 뒤에. 노란색 간판 뒤에, 노란색 간판 뒤에. 뭐해?
뭐야, 하나 더 있어.
아, 씨발.
하나 더 있어. 아, 씨발, 여기 다 있네?
안녕하세요.
아유, 상대 상대 좀 잘한다, 형들.
어, 빡세네요.
상대 폴리 있어, 이기자.
방 있다. 방 폴리. 욕 더 해줘, 욕 더 해줘.
필 형이 연산 먹어놔줘, 그냥. 필사, 필사, 필, 나이스.
방 다운.
뭐야, 얼마, 얼마.
B방 다운이야, 형. B방 다운했어.
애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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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설. 소리야?
술 보고 있어. 아, A다리.
얘들아, 올베포가 올베포. 올베 다녀, 올베 다녀.
맞다.
나이스.
아,
제발, 필.
입구 비설 대로
삐꾸스나, 삐꾸스나, 삐 밀려가요.
다운, 다운.
성실까지
아, 허벅지 먹어, 씨발.
둘, 설할게, 설할게. 방 설해줄게.
아니, 스나 없다. 센실도, 센실도 피감이다.
피 알아서 봐.
센실 빨리 피까지.
여보세요.
한 마리가 안 보여.
튀기 보고 있어요, 저.
뒤치겠다. 아, A구, 아, B구, B구, 피 칠십.
아,
빵빵빵까지 형. 나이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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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나이스.
얘네 지를 수도 있어. 승진이 여기 포 온다, 올베 다니나?
나의 거 맞아.
세트 피 딱이.
아, 또, 아, 뭐야, 또.
설치 다운.
센실도 조심해가지고.
필들, 필, 필들, 필들. 설단에, 설단에, 설단에.
형, 삐설 때 갔어. 형, 아, 빠져, 빠져, 빠져.
혼자 해, 너 혼자 해, 너 혼자 해, 그냥. 응. 스나도 개피야, 스나, 야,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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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어, 비, 농구, 농구, 농구야.
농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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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들.
좀만, 좀만 퍼주세요.
야, 야, 야.
아, 왜 이래, 왜 이래.
이? 하나 피시.
아, 놓아놔가지고.
나이스. 어, 방금 A 설때 아니야?
얘도 필이야, 얘도 필이야. 어, 어디야? 어, A, A 있고, A 있고, A 있고, A 있고. 그냥 B사라고 B 안에 세이브하면 되는데. 시간 이십 초다.
확인. 피일이라고, 형?
이십, 이십이, 정확하게 피 이십.
동부! 동부!
나이스!
아, 미안해. 아까 농구장 못 본 걸로 해줘.
아, 근데, 승진이 형 좋았어. 그거 삐 뚫는 거 아주 좋았다. 피백을 해. 승진. 언더 원점 뛸게. 저 사람 장난치는 거. 그리고 삐세빠.
언더 있다. 상글 있다. 월샷 간다.
방패스 시켜야 돼, 방패스 시켜야 돼.
B야, 이거 B.
아,
아이고, 아.
아야.
까비.
우리가 막아야 돼, 이거. 저 사람들 되게 잘해. 그래서 정신 차려. 아, 내리막 안 봐도 돼.
그래, 형, B가 봐, B가 봐.
내리막, 내리막.
승진이 형 B가 봐.
이거라고?
어, A 클리다, A 클리다. B야, B야. A long 클리어였어. 방금 A long 클리어였어.
바로 밑에 둘. 셋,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셋, 셋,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방미돌.
칠십.
방미 하나 더.
도와주세요. 나이스.
야, 어, 썸멀리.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어, 형, 샘머리를 오지 말아봐.
점프 checking 해봐, 계속.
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형, 나 언더 갈게, 이제. B 안 보고. 언더다.
당했나. 어디라고?
언더 언삼이었어. 근데 철다리 지를 거야, 아마. 올라가서. 형, 나 A 버릴게, 그냥.
나 또 치고. 나 적배 막아놨어. 대방클.
응, A 들어갈게, 천천히.
같이 가자. 나 혼자 나 혼자.
어, 오른쪽 체크하고 갈게. 기다려봐. 간다. 하나, 둘, 셋.
B야, 이거 B 가자. 바로 B 가자. 나 따라 농구로 와줄게. 나이스. 형, 진짜, 형, 방풀이야?
헤이즐이야, 헤이즐이야.
찐헤이들이야?
어.